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 사랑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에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때가 더 정확합니다. 예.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때가 더 정확합니다. 예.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때가 더 정확하다라고 하는 이 말씀 우리가 말씀 함께 나누었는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이거예요. 오해를 넘어 흐르는 사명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 우리 함께 나누기 위해서 먼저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때가 더 정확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의 결론입니다. 자, 사람은 누구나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 판단을 합니다. 저도 어제 김장하는데요. 이 옷을 이게 양복을 입고 올라가진 않았거든요. 올라갔더니 갑자기 어머, 목사님이세요? 예. 다 아는 얼굴인데 옷 보고서 그렇게 놀라세요. 또 우리 좀 이따 이제 최용광 전도사 와서 인사할 텐데 모르는 청년 하나가 와서 막 일을 하고 와서 밥 먹고 있으니까 저 청년은 누구냐고. 또 우리 박동진 집사님은 너희 어머니는 누구시니? <laughs> 이렇게 물으셨어요. 그런 겁니다. 사람은 보이는 대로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제 이제 최 전도사님이 아, 이거 목사님 당분간 너희 어머니는 누구시니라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듣겠는데요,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도 지금 이제 2부 예배 이제 좀 이따 그 부서 예배 끝나면 올라와서 인사하고 또 청년부 가서도 인사하라 그랬어요. 왜냐하면 저 청년은 누구니? <laughs> 또 이렇게 얘기할까봐, 예, 그렇게 했는데 그래요, 여러분. 사람은 뭐 이렇게 출신, 배경, 외형, 상황, 뭐 감정 이런 걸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대로 이끌리고 또 보이는 것에 흔들리고 보이는 것으로 결론을 내려고 하죠. 그래서 경영학에 보게 되어지면 인지편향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처음 보는 것이나 표면적 정보에 끌려서 잘못된 판단을 내리는 것, 이걸 여러분 인지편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심리학자인 데니얼 카너먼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해요. 사람의 판단은 대부분 오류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판단할 때요, 거의 대부분이 뇌피셜이죠. 자기 생각에 의해서 잘못된 판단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세상은 언제나 겉만 보고 판단하고 눈앞에 정보를 근거로 사람을 단정 짓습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정반대의 말씀을 우리에게 줍니다. 뭐라고요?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이 말씀을 주세요.
근데 우리가 지금 요한복음을 계속해서 묵상해 나가는데 이 묵상하는 이유도 바로 이것입니다. 자, 요한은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예수님과 3년 동안 동고동락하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세상이 예수님 출신 때문에, 배경 때문에, 정치적 기대 때문에, 메시아적 기준 때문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예수님을 오해하는 그 장면들을 봤거든요. 그랬던 겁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봤어요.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을 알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이 사람들의 판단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해를 해요. 조롱을 해요. 죽이려고 하는 음모를 꾸며요. 하지만 예수님은 아버지의 때와 사명을 따라 한 걸음도 어긋나지 않고 걸어가셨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세상의 오해 한가운데 서 계신 장면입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고 서로 판단하고 예수님을 규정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 누구도 예수님의 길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사람의 길이 아닙니다. 그럼 어떤 길이에요? 하나님의 길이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 모든 과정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오해를 넘어 흐르는 예수님의 사명을 우리가 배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 위에 함께 서길 원하고 그 길 위에 초대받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잖아요. 그래서 함께 오늘 이 말씀을 읽어나가면서 그 배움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순종을 통해서 맺어지는 열매들이 주렁주렁 열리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함을 드립니다. 자, 오늘 본문의 첫 장면은 예수님을 둘러싼 수많은 오해와 수군거림으로 시작되어집니다. 자, 예루살렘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해요. 25절에 보니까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또 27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아니, 무슨 말인 줄 아세요? 여러분, 이 말은요, 메시아라면 오늘 우리가 모를 리가 없잖아, 뭐 이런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겉으로 보기엔 예수님을 잘 아는 것처럼 말하고 있지만 실은 그들의 말은 전부 불완전한 정보, 편견에 기초한 결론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사람의 판단은 제가 좀 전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보이는 것을 가지고 사람들이 판단하는 것에 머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뭐라고요? 갈릴리 사람이다. 목수의 아들이다. 랍비에게 하나도 배운 게 없다. 우리가 아는 평범한 사람이다. 여러분, 그들의 시선은 철저히 예수님의 겉모습, 상황, 이 배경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아니, 갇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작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정체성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아는 만큼만 판단하고 겉으로 드러난 조건으로 결론을 내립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신다는 것. 진리는 여러분 언제나 겉으로 드러나는 것 너머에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해 속에서 여러분 흔들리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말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아셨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28절 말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29절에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정체성은 사람들이 평가하는 그 평가에 의해서 결정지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파송 위에 세워졌다는 거예요. 보내신 그 분에 의해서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못 판단해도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으셨던 거예요. 당신들이 아무리 나를 그렇게 판단한다 할지라도 나는 이래, 나는 하나님께서 보낸 이야 라고 하는 이 것 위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기준이 그랬어요. 언제나 하나님의 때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예수님의 기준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언제나 지금이 하나님의 때인가? 이걸 물으셨던 거죠. 지금이 내가 움직여야 될 순간인가? 라고 하는 것을 끊임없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물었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으로 사명을 감당하시고 걸어가셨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해는 하나님의 일을 막을 수 없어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이런 오해받고 저런 오해받는다고 하나님의 일이 중단돼요? 아니요, 중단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오해했고, 그래서 때론 비난했고 배척했고, 심지어 어떻게 했어요? 죽이려고까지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어떤 오해도 예수님이 가시는 사명의 길, 그 걸음을 막지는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사명은, 예수님의 사명은 사람의 시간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 흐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흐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저런 평가와 말을 쏟아냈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그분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조용히, 그러면서도 아주 정확하고 명확하게 이루고 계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이 본문의 질문 앞에 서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도 사람들의 오해 속에 사역하셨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말할 것도 없는 겁니다. 아니, 예수님이 사역하면서 그런저런 오해를 많이 받으셨는데, 아니 오늘 우리는요, 예수님이 그러셨다면 오늘 우리는 더 많은 오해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거죠. 아니, 왜 그렇게 믿음 생활하냐고. 아니, 그렇게 헌신한다고 해서 뭐가 뭐 달라질 게 있는 줄 아냐고. 그 사명이 정말 의미 있는 일이냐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묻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어떤 아주 그냥 결정타를 날리는데요. 아니, 그렇게 열심히 할 이유가 뭐 어디 있냐고 막 이런 얘기까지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우리가 걷는 길을 잘 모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붙은 사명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할 때가 훨씬 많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처럼 오늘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명을 붙들고 있는 그 기준이 사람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때. 이게 오늘 우리의 사명의 기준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올해 마지막 달에 오늘 우리는 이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서 내 자신의 모습을 한번 돌아봐야 되는데요. 여러분, 2025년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이런 질문 앞에 서야 됩니다. 나는 지금 사람의 말에 흔들리고 있는 건 아닌지, 하나님의 때를 믿고 사명의 길을 온전히 지금 걸어가고 있는지 물으셔야 됩니다. 사람들이 이런 말하고 저런 말하고 그 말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믿고 사명 감당하는 자리에 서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근데 정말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우리는 자꾸 오해를 해요. 어떤 오해냐면 완벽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강박이라고 하는 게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저도 사실 그래요. 완벽해야 된다, 실수 없어야 된다. 근데 아니, 아무리 완벽하다고 해도 완벽하지 않아요. 실수요? 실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는 새벽 예배 가기 전에 머리를 다 빗었는데요. 예, 옷을 입으면서 정전기가 일어나가지고 머리가 쭉 떴어요. 아마 또 그러면 또 새벽 예배 영상 막 또 찾아보실 것 같은데, 예, <laughs> 머리가 이렇게 뜬 채로, 예, 꼭 머리 하나도 안 빗고 그냥 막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와서 설교하는 것처럼, 예, 그렇게 나중에 영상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집사람한테 아니 좀 얘기 한마디 해주지. 그 보면서 저한테 머리 한번 쓰다듬으면 아, 나 머리 쓰다듬으라는 거구나 하고 이렇게 한번 쓰다듬을 텐데, 아니 그걸 안 해주고 그냥 예배 끝나고 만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뭐 완벽을 추구하고 좀 제대로 된 자리에 섰으면 좋겠다 이 생각들을 하고, 근데 그게 막 강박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요, 오늘 우리는 완벽한 자리에 서야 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뭡니까? 흔들려요. 복음이 우리를 흔들기도 하지만 내 삶의 자리, 상황이 나를 막 흔들어 놓을 때가 있어요. 근데 내 삶이 막 흔들릴 때 오늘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돼요?
예, 복음이 나를 흔들고 있다. 예수님이 나를 지금 붙들고 있는데 뭘로요? 말씀으로 채워내라고, 기도의 자리에서 능력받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살라고 흔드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흔들릴 때 막 말씀으로 날 채워내고, 기도의 자리에서 날 채워내고, 예배 자리에서 기쁨과 감격, 하나님의 경외함을 채워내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게 되어지고, 여러분, 사명으로 돌아가는 은혜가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흔들려도 다시 하나님의 때 사명으로 돌아왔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오해 속에서도 사명을 붙들고 걸으셨듯이 오늘 우리도 그분의 뒤를 따르도록 부름받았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에 하나님이 기름 부어 주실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축복인 겁니다. 자, 오늘 본문 30절부터 32절은 사람들의 오해가 이제 행동으로 옮겨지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방금 전에는 말로만 판단했잖아요. 근데 이제 직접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해는 결국 뭘로 이어져요? 방해로 이어집니다. 자, 30절 말씀을 보세요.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여러분, 사람의 오해는 단순히 생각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해가 이게 생각이잖아요. 내가 오해했어. 근데 오해는 뭘로 나타나요? 말로. 그 오해한 게 말로 나타나고 행동으로 나타나는데, 이걸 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오해는 결국 태도가 되어집니다. 오해하면 태도가 되어져요. 자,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저 사람이, 우리 박종만 장로님 저한테 뭘 잘못했다고 생각하게 되어지면 만나면 계속 웃으면서 아이고 장로님 했는데 뭐 했어요? 오해가 태도로 나타난 겁니다. 뭐요? 나한테 그렇게 생각했어요? 째려보기 시작하는 거죠. 이겁니다. 오해는 태도로 나타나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태도는 결국 뭘로 이어져요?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을 향한 잘못된 판단이 이제 공격적인 태도가 되어 나타났는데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막으려고 하고, 예수님의 사역을 끊으려고 하고, 예수님의 길을 중단시키려고 합니다. 이것은 오늘날 오늘 우리의 현실과도 너무나도 닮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진리의 길을 걸으려고 하면, 우리가 사명 앞에 서려고 하면 누군가는 이해하지 못하고, 누군가는 불편해하고, 누군가는 반대합니다. 이게 꼭 그 자리가 계속해서 연출되어집니다.
오해는 언제나 사명을 향한 이 저항의 형태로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요, 그들의 손은 예수님을 닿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 오늘 30절 후반절을 보면 본문 전체 신학을 관통하는 아주 핵심적인 그 복음이 나옵니다. 뭐냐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노란색 시작. 손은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여러분, 여기서 요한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아주 강력합니다. 사람들은 움직였지만 하나님의 시간은 아직 열리지 않았다. 그러므로 그 어떤 손도 예수님을 건드릴 수 없다. 사명의 걸음은 사람의 방해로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을 것처럼 행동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아무도 예수님을 건드릴 수 없어요. 즉 사람의 의도는 하나님의 때가 아닌 겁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뭔가를 행하려고 해도요, 하나님의 때가 아니면 아무것도 진전되어지지 않습니다. 사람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때가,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이, 사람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먼저이고요, 사람의 의도는 여러분 하나님의 때를 막지 못합니다. 사람의 행동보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우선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게 여러분 진리입니다. 사명의 주도권은 그래요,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사명의 주도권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역설적인 것은 이런 겁니다. 사람들이 이 방해를 지금 놓는 것 아닙니까? 근데 사람들이 방해하는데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어져 버렸다는 거예요. 아니, 방해를 했는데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어졌다고요. 32절 말씀 볼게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여기 두 가지 사실이 여기 드러났는데요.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위협을 해요. 근데 군중들의 반응을 보면서 불안해합니다. 아니, 위협을 하면서 불안해하는 거예요. 즉 사람들은 예수님의 사명을 막으려고 행동합니다. 그들의 의도는 분명해요. 이제 그만 예수님을 막자, 예수님을 멈추게 하자는 거예요. 그러나 요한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과연 누가 누구를 멈출 수 있느냐고 묻고 있는 거예요. 요한은 지금 이 물음을 지금 이 본문 가운데 하는 겁니다. 아니, 누가 누구를 멈추게 할 수 있냐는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막을 수 있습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길을 끊을 수 있나요? 전혀 그럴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그 방해는 예수님의 사명을 더 크게 드러나게 하는 어떻게 보면 반전의 통로가 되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죽이려고 하면 할수록 예수님은 더 드러났고, 막으려고 하면 할수록 그 예수님의 말씀이 퍼져갖고, 붙잡으려고 하면 할수록 구속의 때가 가까워졌던 것입니다. 사람의 방해는 하나님을 막을 힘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의 일을 가속시키는 도구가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하나님의 사명을 붙들고 걸어가려 할 때 여러분 반드시 방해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 잘못된 평가, 이해받지 못한 결단, 원치 않는 오해, 사명을 방해하는 영적인 공격, 그리고 때로는 이 마음을 흔드는 이 두려움. 하지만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진리는 여러분 복잡하지 않아요. 단순합니다. 무엇입니까? 사람은 우리의 걸음을 흔들 수 있어도 여러분 하나님의 때는 흔들 수 없다는 겁니다. 사람은 나를 오해할 수 있을지 몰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정확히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사람은 사명을 막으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방해조차 사명을 이루는 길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5년을 돌아보면서 우리는 완벽했는지가 아니라 흔들렸어도 다시 하나님의 때와 사명을 붙들었는지 이것을 묻고 때로는 우리는 회개해야 되고요, 다시 결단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의 자리에 여러분 함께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자, 이제 예수님은 사람들의 모든 오해 한가운데서 자신의 사명을 선포하십니다. 자, 33절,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하려는지 여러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가 35절에 보니까 아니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요. 완전히 엉뚱한 해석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도 예수님의 길도 예수님의 계획도 전혀 모르면서 겉으로만 지금 반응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단 한 가지 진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사명은 사람의 이해에 달려 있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오해와 판단, 주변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여러분 아버지의 때를 향해 뚜벅뚜벅 걸어가십니다. 사람들은 겉만 보고 판단을 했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사람의 시간표를 따라 걸어가셨고 그 길로 십자가, 그 부활, 그리고 승천으로 흘러가서 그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4절 말씀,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무슨 말입니까? 사명을 붙들지 못하면 예수님을 놓치게 된다라고 하는 경고입니다. 사명을 붙들지 못하면 예수님을 놓치게 되어진다고요. 여러분, 예수님을 놓치고 예배할 수 있나요? 예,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놓치고 기도할 수 있나요? 네, 기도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놓치고도 말씀 읽을 수 있고요. 우리가 다 할 수 있어요. 그런데요, 예수님을 놓치고 하는 그 모든 행위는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눈앞에 예수님이 계셨잖아요. 지금 이 본문 안에 있는 이 장면은 그런 거예요. 눈앞에 예수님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 때문이 아니라 뭐 때문에요? 자기 기대 때문에 예수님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남들의 오해 때문에 사명에 흔들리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때를 따라 걸어가고 있는지를 묻습니다. 여러분, 사명은 사람의 이해에 의해서 결정되어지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 사명의 길을 걸어갈 때 끊임없이 끊임없이 뭐 해야 돼요? 이해시켜야 되고 설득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그래야 함께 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근데 사람이 어떻게 다 이해시키고 설득시키겠어요? 누가 하셔야 돼요? 예, 하나님이 하세요. 우리 성령께서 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시고 믿음 주시고 또 확신 주시고 또 연합하여 선교적 사명 이루라고 하셨기에 때로는 내 생각과 내 뜻과는 좀 반하지만 우리가 함께 가는 그 과정 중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그 과정 가운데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오해해도 길은 막혀 보여도 주님 주신 사명은 절대 멈춰지지 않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오늘 본문의 중심 메시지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한 가지 사실을 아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시선은 계속 바뀌지만 하나님의 때와 사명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예수님을 오해했어요. 출신을 두고 수군거렸고 감정과 분위기에 따라 판단했고 마음에 드는 장면만을 보고 평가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하고 길을 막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그 모든 오해와 방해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기준은 단 하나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때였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잘 안다고 말했지만 예수님은 나를 보내신 이에게서 났다라고 선포하시고 자기의 정체성과 자신의 그 부르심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붙잡으려고 할 때는 그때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이유로 아무도 손을 대지 못해요. 결국 예수님은 사람들의 오해, 수군거림을 뚫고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따라 여러분 구원의 사명 완성하셨던 겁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를 여러분 돌아보세요. 나를 온전히 이해해주지 못했던 시선들, 내 마음과 다르게 흘러갔던 상황들, 아, 이 길이 맞나? 여러분 흔들렸던 순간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아, 왜 그렇게까지 믿음 생활 하냐라고 하는 말, 아, 그렇게 해봐야 뭐가 달라지냐라고 하는 냉소, 조금만 덜 해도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 타협의 속삭임, 여러분 등등 이 많은 것들이 오늘 우리의 내 안에서 그런 소리들이 나오고 내 주변에서 그런 소리가 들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들 때문에 주저앉으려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사명은 사람의 이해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사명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때에 달려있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올 한 해 얼마나 완벽하게 달려왔느냐, 이거 아니에요. 흔들렸어도 지쳤어도 넘어졌어도 다시 하나님의 때와 사명 앞으로 돌아왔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정말 많은 오해 속에서 사역하셨지요. 하지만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그랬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말할 것도 없지요. 오해를 피하는 삶이 아니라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오해를 넘어 사명이 흐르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삶을 살아야 될 줄 압니다. 여러분, 오해한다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해는 여러분 사람이 하지만 사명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명이 흐르도록 내 삶을 내어드리는 것, 여러분 그것이 내가 가야 될 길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2025년 끝을 향해 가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야 할 고백이 있는데요, 이겁니다. 주님, 사람의 말보다 주님의 때를 더 믿겠습니다.
오해 속에서 멈추지 않고 사명 붙들고 걷겠습니다. 제 인생이 사람의 평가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열매 맺는 사명의 인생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 결단과 간구 속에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이끄십니다. 붙드십니다. 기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그 은혜 자리에 우리 모두가 함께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눈물 그리고 숨은 순종까지 우리 다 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셔요. 또한 모든 것을 합력하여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열매 맺게 하실 분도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해를 넘어 흐르는 그 사명을 붙들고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걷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 사명이라고 하는 찬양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사명을 다지고 또 기도의